하루 평균 보통 사람이 섭취하는 음식의 양은 약 2.5kg. 매년 자기 몸의 15배에 달하는 음식물을 섭취하는 셈인데, 그렇다면 무엇을 먹어야 하는가? 맛있는 음식이 차고 넘쳐나는 세상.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안전한 먹거리는 필수. 덕분에 최근 친환경 먹거리에 대한 관심이 지대하다. 우리 농업도 친환경 농산물 생산에 새로운 가능성을 걸고 차츰 변화를 시도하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전북 친환경 유통사업단이 우뚝 서 있다. 전주시 효자동 초등학교에 다니는 은서네. 은서는 요즘 인스턴트 햄버거에 푹 빠져 있다. 이런 엄마와 아이는 매일매일이 햄버거와 전쟁 아닌 전쟁을 치러야 하는데, 학교를 다니기 시작하고 바깥 음식을 접하면서 요즘 부쩍 인스턴트 음식 맛을 알아버린 은서.
이제 학교에 가면서 그런 불량식품이라던가 길거리 음식에 대해서 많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이제 아이가 그런 음식을 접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건강상도 많이 좀 나빠지면서 살도 좀 찌게 되고 그러다.
요즘 은서 엄마는 가족의 먹을거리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 무엇보다 모든 상품이 생산자와 직거래로 이루어져 더 안전하고 믿을 수 있다는 것이 최고의 장점. 게다가 친환경적인 재배 과정을 거쳐 정부의 인증을 받은 상품들이기 때문에 신선함은 물론 안전과 위생을 신뢰할 수 있다. 이왕이면 하루 한 끼라도 친환경 농산물로 가족의 건강을 지키고 싶다는 것이 세상의 모든 엄마들의 마음.
우리가 가장 우선순위로 두는 게 건강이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바르고 안전한 먹거리를 이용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좋을까 싶어서 고민을 하다 보니,
아이의 식습관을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 고민하던 은서 엄마의 선택은 바로 소비자 농작물 체험이다. 직접 먹거리에 대한 중요성을 눈으로 보고 몸으로 체험하며 일깨워줄 생각인 것. 친환경으로 재배된 채소가 주렁주렁 탐스럽기 그지없는데 자기 손으로 직접 농사를 짓는다는 재미에 푹 빠진 동원이. 자신의 입속으로 들어가고 자신의 건강을 지켜주는 농산물을 직접 수확해보는 아이는 오늘 무엇을 느꼈을까?
체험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가지고 애들한테도 좋은 교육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신청해서 오게 됐습니다.
유기농 농작물 체험을 통해 서로 신뢰할 수 있는 마음의 거리도 한층 가까워진 생산자와 소비자.
그건 맛이 없어.
일단 향이 좋아요.
향이 좋아요. 저도.
코끝에 향이 좋고 일단 또 약간 익은 거 먹어봤는데 식감 자체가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아삭아삭.
친환경 농작물 체험은 생활 속에서 만나는 살아있는 건강교육인지도 모른다.
우리 농업의 문제가 우리 농민들의 생존권의 문제를 넘어서 이제는 우리 국민들의 먹거리 문제라고 하는 사실을 인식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생산의 문제는 생산자를 안위를 넘어 국민의 문제이며 생산자와 소비자가 하나 되어 풀어내야 할 과제이다.
생산자인 농민들도 차츰 변하고 있다.
농업인과 전라북도의 소비자는 다음과 같이.
더 빨리, 더 많이가 아니라 최대한 자연농법에 순응한 친환경 농산물이 결국은 땅도 살리고 미래의 농업도 살릴 수 있다는 확고한 믿음이 생겼다. 황호문 씨는 몇 해 전부터 채소를 키우는데 농약이나 비료를 쓰지 않는다. 그래서일까 채소밭에는 벌레들이 가득하고 지렁이도 쉽게 만나볼 수 있다. 물론 덕분에 농사일은 배가 더 늘었다. 하지만 결국 그것이 자연과 사람을 함께 건강하게 하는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후회는 없다. 땀 흘린 만큼 먹거리도 건강해진다고 믿기 때문이다.
유기농 농사를 하다 보면 어느 정도는 벌레가 먹고 어느 정도는 수확을 하게 되는데 자기 주관과 가치관이 뚜렷하면 유기농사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유기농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매년 까다로운 검사를 통과해야 한다. 이렇게 생산된 친환경 농산물들은 곧바로 판매지나 급식소로 이동된다. 보다 깨끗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다. 친환경임을 인증하는 인증서를 부착해야 하는데 바로 이 인증서는 소비자와 생산자의 신뢰를 잇는 하나의 증표인 것인데, 생산자에서 소비자로 바로 연결되는 시스템, 유통 과정에서 발생되는 중간 마진까지 없앴기 때문에 친환경 농산물을 보다 싼 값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것이 핵심이다. 직접 유통하기 때문에 그 어떤 재료보다 신선함을 보장할 수 있다.
현재 저희 학교에서 공급받고 있는 급식은 주로 전북 지역에서 재배되고 있는 친환경 농산물만을 납품받고 있는데요. 친환경 재료라서 학생들에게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받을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건강에 좋은 친환경 재료를 사용하면서부터는 일에 대한 보람도 더 커졌다. 꿀맛 같은 점심시간, 오늘도 건강한 한상을 대접받는 아이들. 아이들도 이제 누구보다 먹을거리에 대한 중요성을 잘 알고 있다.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친환경 농산물. 친환경 농산물로 잘 차려낸 우리의 밥상은 그저 한 끼를 배를 채우는 그런 식사가 아니다. 이 밥상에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미래가, 그리고 우리 농업의 새로운 가능성이 달려있다.
소비자 여러분께서도 우리 지역에서 생산되는 친환경 농산물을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애용해 주십시오.
전북 친환경 유통사업단.